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어, 이십삼 년에도 여러분 가정에 어, 건강과 행복이 항상 함께 하시고요. 하시는 모든 일이 아주 술술 잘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삽목이들인데요. 제가 오늘은 삽목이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그냥 삽목이들이 생길 때마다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화분이 자잘한 곳에 많이 심었고요. 요 중에서도 어, 요거, 요거는 이제 흰색인데요. 요거 이제 삽목이가 이만큼 이제 잘 자라서 꽃을 피웠어요. 어, 이쪽 것도 삽목이고요. 이쪽 것도 삽목이고, 이제 싱싱하죠. 예, 꽃을 피웠습니다. 그리고 어, 삽목이 중에서도요, 요거는 이제 어, 친구네 옛날 게발선인장, 요거는 뭐 조금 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자꾸 이제 위에를 한 개를 뜯고 뜯고 해서 그걸 또 심어 가지고 어, 무지하게 많이 늘렸어요. 요거하고 또 이거, 이거하고 어, 이거요. 요거 세 개 하고, 예, 그러네요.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농장에서 구입한 어, 옛날 게발선인장을 이제 잎 끝을 어, 저기 있네요. 잎 끝을 이제 이렇게 좀 자르면서 예, 나온 아이들을 이런 데다가 심었고요. 요것도 이제 저 옛 농장에서 사온 옛날 게발선인장, 요거 이제 삽목을 했는데 그 자리에서 그냥 잘 자라고 있어요. 싹도 나고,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옛날 게발선인장을 어, 제가 요거, 이거를 당근에서 샀어요. 샀는데 저렴하게 샀는데 너무 이렇게 중간에가 지저분한 거예요. 깔끔하지 않고. 그래서 뜯다 뜯다 보니까 다 뜯어 버렸어요. 버리고 묵은둥인데 그냥 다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요 깔끔한 부분을 요 몇 가지를 남겨서 여기다 심었어요. 그런데 이제 자리 잡았고요. 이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는 이제 어, 요거 요런 거는 이제 삽목한 애들을 여기다 옮겼어요. 여기다가 옮겼어요. 요런 곳에 있는 거를 뽑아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심은 거죠. 심고 요것도 요런 것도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좀 많이 어 여기 이제 가지까지 벌어지면서 여기네요. 가지까지 벌어지면서 다들 이렇게 크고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다른 곳에다가 또 옮깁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 옮깁니다. 다른 화분에요. 옮겨가지고 또 여기 빈자리가 생기면 또 삽목이가 생기면 또 그 빈자리에다 꼽아 놓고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삽목이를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요거는 빨강, 빨강인데 삽목, 요것도 이파리 한 개씩 그렇게 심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빨강, 빨강, 이렇게 삽목이들이 이제 어, 이파리를 더 만들면서 이렇게 크고 있죠. 요런 거는 어, 자리가 있어서 화이트 저기에 화이트 심고 뒤에는 오렌지를 몇 개 또 꼽아 놨고요. 노란색이 귀하다고 해서 좀 뜯어서 이렇게 다육화분에 심었어요. 이거 다 다육화분이죠. 전부 다. 이게 다육화분에서 이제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어, 막 이렇게 잘 수분이 잘 마르지 않아서 잘 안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잘 돼요. 오히려 요런 화분보다는 이제 다육 화분이 잘 되더라고요. 겉으로도 좀 마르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화분 겉으로 좀, 좀 건조해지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사진을 찍으니까 이제 알게 되겠네요. 요렇게 이제 크면서 옮기거나 할 때 다친 아이들이 있어요. 요런 거요. 요런 거, 요런 거는 그냥 뜯어내버려 주세요. 이거는 처음부터 깔끔하게 키워야 할 것 같아요. 파리가 상처나고 또 이게 벌레가 뜯어먹은 듯한 그런 이파리는 이제 뜯어서 버려버리고요. 노랑이, 빨강이, 그리고 요거는 진핑크, 진핑크라고 해놨네요. 제가 옮기다 보니까 진핑크라고 해놨어요. 게발, 가재발 구분 없이 그냥 어, 농장에도 그런답니다. 그냥 어, 게발 선인장으로 그냥 통일해서 부른답니다. 그래서 저도 방송에 어, 통일해서 그렇게 이제 칭하기로 했습니다. 그, 요 다육 화분에 은근히 이제 잘 됩니다. 어, 삽목이요. 요 아이들 보면은 이제 잘 크고 있잖아요. 그래서 물이 좀 마른 듯 하면은 이제 물을 주면 됩니다. 물을 주는데 위에 분무기로 막 칙칙칙칙 그렇게 막 충분히 뿌렸다고 하고 그러다가는 망합니다. 삽목이들은 뭐 삽목이들이라 물이 어 너무 많으면 물로 이제 이러고는 어 분무기로 하다가는 정말 망합니다. 어 분무기로 하고서는 이 속에 흙을 파보면요 말라 있어요. 그러니까 물을 먹을라 하다가는 이제 말라버리고, 또 물이 또 과하다 싶은 아이들은 그냥 뿌리 나기 전에 물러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음, 예, 분무기로 주고 말다가는 이 아이들이 너무 목이 말라버리는 거예요.
이것은 질석에다 심은 거예요. 질석에도 한번 심어 봤습니다. 어, 질석에 이렇게 물을 담아 놓고 질석에 꽂아 가지고 이렇게 물에 약간 바닥이 잠길 만큼 이렇게 해 놓으면 뿌리 잘 납니다. 지금은 특히 겨울이라서 뿌리가 더 잘 납니다. 이, 이 아이들 모두 뿌리 났어요. 길진 않았는데요. 요거를 뽑을 적에요. 뽑을 적에 이렇게 좀 밑에를 어떤, 어떤 꽃이든지 그렇습니다. 뽑을 적에 아래를 이렇게 찔러 줘야 돼요. 찔러서 들어줘야 돼요. 찔러서 들어줘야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뽑으면 이 느낌에 두둑하고 뿌리가 떨어지는 소리가 납니다. 이게 지금 보드라운 곳에다 심어도 그런데, 물기가 있는데 심어도 그런데 항상 뿌리를 뽑을 때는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 그 질석에 심어서 이렇게 뿌리가 난 거를 이제 예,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헹구면 이것이 뿌리가 난 거죠. 이렇게 하, 하면 쉽습니다. 삽목을 뭐 모두 잘 아시고 잘 하시니까 말씀드릴 건 없는데요. 요거, 요것도 이제 이파리 하나를 심어 놓은 것인데요. 아까워서 꽂아놨죠. 그런데 요거는 좀 뿌리가 흔들거리면서 또 아래에 잎도 뭐 그다지 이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뽑아도 되겠죠. 뽑아도 되는데 요거를 요 떼면은 또 생장점이 위에든 아래든 어떤 이제 선인장이든 생장점이 다치면 못 쓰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위에 거는 잘 살리게 가위로 한번 이렇게 잘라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했죠. 가위로 잘랐습니다. 그러면 요것이 이제 여기 보이는 곳이 여기가 이제 마디, 마디인데요. 요거를 꼭 요 마디를 안 잘라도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예, 생장점이 안 다치게 이렇게 해서 꽂아도 됩니다. 요거는 흰색이 심어졌다고 어, 제가 표시를 해놨네요. 여기에다가 저것이 이것이 흰색이기 때문에요. 여기에다가 한번 예, 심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흙이, 자연의 흙이 어 거의 거의인 이제 흙입니다. 그래서 삽목들이 어 질석에도 물에 담가서 잘 되지만 요 자연의 흙이 저 삽목이를 건강하게 잘 키워줍니다. 그리고 어 상토에 심어도 어 그 흙이 오래돼서 이제 어 되게 오래돼서 어 좀 흙이 썩을 때가 됐다거나 그렇지만 않으면 이제 새로 사온 흙에 심으면 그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사서 쓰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요걸로 가로로 이렇게 파서요. 이게 심으면 이제 또 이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요거는 삽목이긴 한데요. 이제 저기 그 게발선인장을 심을 적에는 항상 안과 밖이 이제 다릅니다. 요게 지금 요거가 이렇게 꼬부라진 쪽이 이제 위에가 안쪽이 여기 안쪽이고요. 이쪽에 보면은 무슨 등뼈처럼 이렇게 튀어나왔으면서 또 색깔도 약간 연하면서 이러면 이게 바깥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항상 심을 때는 음, 삽목 할 때는 뭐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근데 게발선인장을 심을 때는 안과 밖을 이제 구분을 해서 그렇게 심어 줍니다. 좀 이렇게 어, 이게 처음에는 잎이 무거우면 지지를 잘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걸로 또 이렇게 어, 지지를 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좀 한번 줘 볼게요. 어, 분무기로 칙칙하면 안 된다고 했죠, 제가. 에, 뿌리에 물이 가지를 안 하고요. 어, 어떤 잎은 너무 과습이라서 안 되고, 그래서 요것들이 지금 물을 어, 잘 말라요. 은근히 잘 말라요. 뭐 다육화분이라 잘 안 마를 것 같지만 그렇지 않더라고요. 잘 말라요. 그래서 이렇게 물 줍니다. 충분히 줍니다. 아래로 물이 나올 때까지 물을 줍니다. 예, 이 아이들 물은 맹물을 줍니다. 삽목이들은요, 비료기가 없는 맹물을 항상 줍니다. 그리고 화분에 옮겨 심으면 그때부터 비료를 약하게 이제 주면 됩니다. 이렇게 아이들을 충분하게 물을 줬어요. 근데 이것이 뭐 되게 습하면서 오래 가느냐 하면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다육 화분에도 삽목이 하기가 잘 돼요. 네, 아이들을 물을 주었습니다. 충분히 아래로 물이 쭉 빠지게 그렇게 물을 주었어요. 그래서 충분히 흙이 젖어서 어, 뿌리에 습기를 줄 수 있도록 이렇게 주고요. 오늘은 어, 삽목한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어, 크면 이제 큰 화분으로 정식을 해주면 될 거고요. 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